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세 구역을 확장을 하고 현관이 가운데로 들어가고 우측 공간에 주방과 다용도실이 생기며 좌측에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가운데 있는 스타일입니다. 그 뒤쪽으로 드레스룸이 있고, 구조적으로 이 블럭으로 지은 집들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크랙이 가고, 실제로는 한옥처럼 기둥을 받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취약합니다. 보강공사를 잘 해야 되며, 시간이 오래돼서 이렇게 콘크리트들이 경화가 일어나서 다 떨어집니다. 힘이 없습니다. 그래서 보강공사와 외부 단열 조적, 미장, 도장공법으로 이 집을 수리할 예정입니다. 이상 정읍 고부였습니다.